그리드락 드론 들켰고,
Ten seconds remaining.
남아있는 드론은 자칼 하나.
Five seconds remaining.
이거 부상 없고, 아, 그리고 또 바뀐 룰이 있습니다.
Attackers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부상이 없고요. 바로 즉사예요. 부상 없습니다. 바로 즉사예요. 그리고 피가 이백입니다. 좀 잘 안 죽을 거예요. 어, 아마로 바로 돌아왔고요. 아마로 바로 옥상으로 올라왔고요. 아주 의미 없는 짓. 어, 근데 그 와중에 바로 조피아 창문길 해냈고요. 카메라가 죽었네요. 아, 이거 보는 거, 보는 거 존나 힘들다 이거.
Bomb located by attackers.
슬래시 들어왔고, 엘라랑 슬래지? 어, 엘라 사망. 공사 중이고. 예거 만나죠? 예거, 예거 사망. 피 이백입니다. 보여죠? 어, 단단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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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해요. 가장 비질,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비질 설치에 들어왔고요.
Attackers activating defuser.
야, 이거 삼 분으로 되겠는데? <laughs> 삼 분으로 나도 좋겠는데? 비질 못 뜁니다. 비질 못 뛰어요. 슬래시 엎드려 있고, 빨간 핑 찍히죠? 시작건데 에스엠 십이. 아! 아, 사망. 자, 공격 좀 시작했고요. 오케이. 블리츠 뒤로 맸고. 아, 그냥 해요. 뭐 테스트인데. 이거 뭐 프로리그도 아니고. 밴할 거야? 아니잖아. 뭐 징계 먹을 거야? 유뚱 방송 징계 내릴 것도 아닌데. 자, 오릭스. 어, 오릭스? 채권으로 버티죠? 어, 단단해요, 단단해요. 오릭스 단단해요. 그쵸? 어우, 야, 샷건 존나 세다. 일단 한 방에 안 죽기 때문에 칼리를 들어오지만 이근대위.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돈 약합니다. 왼쪽, 어, 밀치기! 어!
The bomb defuser.
오릭스 슈퍼 플레이. 오릭스 슈퍼 플레이. 힐도 받고. 힐 받지만 피 사십이죠? 이근대위. 어휴. 어이구, 이근대위. 이근대위. 어, 달려와요, 달려와요! 오릭스 달려와요! <laughs>
Defender has been discovered.
Attention! 스모크랑 뭐 싸우고 있고. <laughs> 존나 무섭다. 무슨 그 바이오하자드에서 그 개 오는 것 좀 마냥.
적폐색 무섭다.
오릭스와 아마론 적피였습니다. 도깨비가 바로 뒤를 침투하고 있죠? 도깨비한 캐릭터가 없는데. 아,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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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할 수 있나요? 대한민국? 스모크 지금 바로 옆에 흰 밴 뒤에 있는데, 어! Nice. 피는 이백이지만 headshot은 한 방입니다. 지금 지금 디퓨저가 위에 있거든요. 지금 위로 가야 되거든요. 네, 위로 가야 됩니다. 공격팀 이제 잡으려고 들어가고, 어, prefire? 어, 일단은 에이케이가 아무리 shotgun이 세도 에이케이는 에이케이죠. 충수, 어, 충수 좋아요. 아래에서 조졌고, 아래 협동 플레이 좋았고요. 같이 하는. 이제 혼자 남은 대한민국. 지금 삼면이 지금 바다예요. 지금 <laughs> 삼각입니다. 세 명의 적과 싸워야 돼요. 현재 대한민국 상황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엎드려 있는 룩, 엎드려 있는 닭, 닭! 아이고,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어, 닭 닦고요. 탱코. 남은 시간 십오 초입니다. 이제 싸우나요? 만나나요? 만나나요?
Fifteen seconds to go.
어, 올라, 다시 올라가는? 뭐 다시 올라갔죠? 뭐 다시 올라갔죠?
Ten seconds to go.
디퓨저 없습니다. 다 죽여야 돼요. 더 달리지 못해요. 어, 죽였고. 달려야 돼요.
Five seconds left.
달려야 되는데 달리지 못해요. <laughs>
Operators, you have run out of time.
자, 이거 확대 축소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고요 방패 설치하고 있고요. 빠르게, 어, 공격팀 되게 빠르게 지금 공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빨라요. 그냥 비질이 위에서 보고 있고, 대한민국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비질이 위에서 든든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들어가죠, 공격팀.
A bomb has been located.
브루닝. 다른 쪽에 지금 트위치랑 멜루시가, 멜루시가 이겼고요. 아, 바로, 바로 트레이드. 엘라, 엘라, 한번 전화했고, 바로 옆에 엘라 옆에 조피아.
어, 그 와중에 지금 조페 혼자 남았습니다. 조페랑 싸우고 있는 와중에 대한민국이 죽였어요. 아, 네. 이번 힘들죠? 오렌지 팀이 한 라운드 가져가고요. 지금 피가 이백이라 데미지가 높은 총들을 드는데 의미가 없죠? 어차피 머리만 따면 되니까. 도깨비가 전화 올리고요. 지금 도깨비와 고요가 만날 수도 있습니다. 어우, headshot! 고사망. 불비도 지금 보고 있죠? 이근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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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근대위 예거! 어, 그쵸! 이근대위 예거 사망. 순식간에 이 대오 네크도 죽였고요. 지금 엘라가 계단에서 버티고 있지만 애매하죠.
Bomb located by attackers.
네크 디퓨저. 지금 네크랑 디퓨저랑 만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수류탄 던지지만 아직 엘라의 위치는 정확히 모르고요. 퓨즈 빡빡 터지고 있고,
Attackers dropped the defuser.
아, 그 와중에 엘라가 네크 따고. <laughs> 이근 비어드. 사이트에 지금 계속해서 퓨즈로 돌리고 있지만 시간 여유 많습니다. 이거 삼 분 삼십 초 말고는 삼 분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시간 여유 아주 많습니다. 비지 숨어있고, 어, 근데 폭탄 해체 장비가 지금 엘라한테 있어요. 이러면 모릅니다. 일단 지금 어 대한민국 그 와중에 일 킬. 떡배 대 떡배 싸움에서 이겼고요. 지금 엘라 혼자 남았죠? 이제 디퓨저를 가지고 가지러 오기 위해서 공격팀들 이제 다 하나하나씩 오겠죠. 디퓨저 위에 있고요. 자, 엘라 불비, 엘라 불비, 엘라 불비, 불비 위치 몰라요. 불비 위치 몰라요. 아, <laughs> 하지만 에이케이한테는 안 되죠. 에이케이한테는 의림도 없죠. 사간이 많이 왔죠.
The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어, 애쉬 빠른 진입. 야라. 아, 야라 분신은 못 달립니다. 야라 분신 못 달려요. 잉 들어갑니다. 잉 들어갑니다. 리전 닦고 구독 빼고 잉 왼쪽에 있는데 바로 앞에, 아, 캅칸 바로 처단.
Attackers drop.
어, 와바이, 와바이 빠르게 지금 다 털고 있습니다. 사이 다 털렸어요 지금. 뮤 싸우고 있고. 지금 순식간에 공격팀 두 명 남았습니다. 어, 하지만 이 대이 만들어 애쉬. 애쉬 하나랑 싸우겠죠? 여기는 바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 이제 왼쪽 봐야죠. 아, 하지만 애쉬가 이겼습니다. 혼자 남은 캅칸, 혼자 남은 캅칸. 이근대위, 이근대위, 이근대위 무사트 특별 가정. 이근대위 할 수 있나요? 이근대위, 이근대위, 어! 일 대일, 이근대위, 십오. 아, 십오. 이근대위 정신 못 차렸어요. 이, 이근대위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아. 어, 고요? 고요 만나나요? 고요? 바로 앞에 애쉬 있고요. 애쉬 droning. 아, 저기 모르고 있어요 지금. 고요 옆에? 지금 서로 알고 있죠? 아, 데미지를 갈아보려고 했지만 한 대 더 못 쳤습니다 지금. 애쉬 너무 빨라요. 달리기를 못해서 애쉬를 빠릅니다. 자랑 지금. 어, 근데 어, 바로 지금 닭 도움 맞았고. 어, 한 대? 어, 기분 나쁘죠? 나 맞았죠? 고요 피 없습니다. 일단 heal 해주고. heal 했는데 heal이 안 됐어요. 퓨즈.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퓨즈? 지금 퓨즈가 위험한데 고요랑 만날 수도 있거든요. 고요! 아, 위에 있는 거 도깨비! 아, 도깨비 죽고요. 대한민국 퓨즈. 아, 퓨즈 일단은 공사 먼저 하고. 어, 앞에 있는데 바로 다래, 바로 아래 있는데 바로 아래 있는데 아, 사망. 지금 타찬카가 타찬카 이거를 안 쓰고 있습니다. 저기 위치를 몰라요 타찬카. 지금 공격팀 네 명 다 이 계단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
스타가 사망 이 대 사. 지금 여기서 청팀 져버리면은 연장 갑니다. 주황팀 이기면 연장 가는 거예요. 일 분 남았고요. 시간 아직 넉넉합니다.
A bomb has been located.
캠 해킹 당했고 카피탕 이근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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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kill. 그리고 혼자 남았고, 네, 이렇게 되면서 <laughs> 연장까지 가고요. 이근대위 아, 위로 갔네요.
A bomb has been located.
핑카 있고요. 핑카 대 닭. 우측인데 지금 왼쪽 보고 있죠? 어, 일단 빠지고요. 바로 돌리다 봅니다. 닭 대 핑카. 핑카 대 닭. 닭 위치 모르고 있습니다. 아, headshot. 빠르게 잡아냈고요. 또 오릭스 옵니다. 오릭스 옵니다. 오릭스 옵니다. 오릭스 뒤 돌고 있어요. 오릭스 천천히 뒤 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전화 울리고 있고 오릭스 전화 끄고 지금 핑카는 다 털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릭스가 해줘야 돼요. 오릭스가 해줘야 돼. 달리기 안 됩니다. 기울이가 안 됩니다. 오릭스가 해줘야 돼요. 어, 세 명이 안 돼. 아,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해버리고 말았어요. 달리기랑 기울이기 없기 때문에 뭐 해결해주지 않았고요. 프로스트 머더를 있고 한좀 들켰고요. 쭉 프로스트 위치 들켰고 프로스트 바로 앞에, 프로스트 바로 앞에.
Attackers dropped the bomb.
아, 혼자 남은 알레바이. 알레바이 일 대 삼 double kill 했습니다. 일 대 오에서 일 대 삼까지 만들었어요. 지금 디퓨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디퓨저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아, 닭도, 어우, 일 대 삼, 일 대 이, 일 대 삼에서 일 대 이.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장전하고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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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대 이탈리아. 이천이 월드컵에서는 이탈리아가 졌는데. 아, <laughs> 네. 대한민국의 승리. 아, 어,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네요. 어, 앵간한데, 앵간한데? 앵간한데요?